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핫한 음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셨거나 드셔보셨을 만한 레인보우 큐브 치즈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도 맛 한두 개 정도만 먹어본 적이 있는데 진짜 술안주로도 잘 어울리고 맛있어서 간식으로 먹어도 좋을 만한 아이템이더라고요. 이 레인보우 큐브 치즈에도 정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오늘 소개랑 함께 제품들 구경시켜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와봤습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단미푸드의 레인보우 큐브 치즈 제품들이에요. 이게 치즈가 종류는 총 네 가지가 있고 맛은 스물네 가지나 있는데, 오늘 제가 준비를 한 제품은 요 레인보우 큐브 믹스 블랙이랑 과채 담은 레인보우 큐브 믹스예요. 일단 단미푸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단미푸드는 국내 백화점 삼 사인 현대, 신세계, 롯데에도 판매 및 입점을 했을 정도로 유명한 브랜드예요. 이 레인보우 큐브 치즈로는 이천십팔 년에는 Seoul food award 디저트 부문에서 수상을 했고, 대만과 홍콩, 일본, 중국과 싱가포르 등까지 수출 상담이 진행 중이라고 해요. 요 레인보우 큐브 치즈는 단미푸드에서 개발, 제조를 한 제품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맛과 영양을 담아낸 큐브 치즈로 철저한 위생과 엄선된 재료들을 사용을 해서 위생적인 시설에서 만든 제품으로 해썹 인증까지도 받은 브랜드라서 믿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요게 영하 오십 도로 급속 냉각 공법으로 얼려낸 제품을 보내주시기 때문에 신선도를 유지를 한 상태로 이렇게 치즈가 잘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얼려져 있는 상태로 드시면 아이스크림처럼 드실 수도 있고, 이게 치즈지만 녹아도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빵이나 크래커와 함께 먹거나 샐러드 토핑 등으로 올려서 먹어도 좋은 큐브 치즈더라고요. 특히나 이게 맛도 굉장히 다양하고 종류도 많아서 와인 안주로는 정말 제격인 아이템이고, 이게 디저트나 간식으로 즐기기에도 눈도 즐겁게 먹을 수 있고 맛도 즐겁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이라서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요게 타사 제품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레인보우 큐브 치즈의 치즈 함량이 무려 오십구 퍼센트 이상이 되고, 기본 베이스로는 미국산의 크림치즈를 사용을 해서 치즈의 풍미와 함께 부드러움 또한 느낄 수가 있다고 해요. 치즈에는 다양한 칼슘과 콜라겐, 비타민 에이와 메티오닌 등의 다양한 영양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는 성장 발육을, 어르신들에게는 골다공증 예방을 도와줄 수 있다고 해요. 요게 누구나 먹기 쉽게 삼 그램의 이런 작은 큐브 형태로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알록달록한 컬러와 다채로운 맛이 있어서 부담 없이 즐기기가 좋은 큐브 치즈 제품이에요. 일단 요 레인보우 큐브 믹스 블랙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치즈 고유의 맛 위에 여덟 가지 과일 맛을 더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가 있는 포션 치즈로, 이게 왼쪽부터 설명드리면 오리지널, 딸기, 망고, 바나나, 메론, 청사과, 블루베리, 복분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치즈는 특유의 향이 있기 때문에 거부감을 느끼거나 꺼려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게 치즈의 특유의 맛보다 달달한 과일의 맛으로 치즈의 거부감은 없애고 아이들도 쉽게 치즈를 먹을 수 있도록 만든 얼려먹는 치즈 제품이라고 해요. 이렇게 따로 포크도 내장이 되어 있어서 편하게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요 과채 담은 레인보우 큐브 믹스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제품 역시 치즈 고유의 맛에 여덟 가지 과일과 야채 맛을 더해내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가 있는 포션 치즈로, 요게 왼쪽부터 설명드리면 레드비트, 야채 혼합, 당근, 호박, 블러드 오렌지, 열대과일, 딸기, 복숭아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역시나 이렇게 포크가 내장되어 있어서 편하게 찍어 드시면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색소와 무보존료, 무향료를 바탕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에는 롯데마트에 입점을 했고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도 입점을 해서 온라인뿐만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저도 바로 이 제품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스 상태에서 먹어보면 야채 혼합 맛 먼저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는데?
입에서 완전 사르르 녹아요. 그냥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요. 비트 맛. 비트가 사실 야채여서 맛이 어떤 맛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치즈 향이 은은하게 나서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당근 맛. 당근. 이게 뒤에 살짝 당근 향이 살짝 나는데 과하지가 않아서 당근 향이 그렇게 많이 나는 제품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아이들도 거부감이 없이 먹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호박. 약간 호박잎 맛 나요. 그리고 요거는 블러드 오렌지. 완전 상큼해요. 진짜 오렌지 맛. 그리고 요건 열대과일 맛입니다. 음, 팥빙수에 올려 먹는 젤리 중에 요거랑 비슷한 맛이 있거든요. 약간 그 맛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요건 딸기입니다.
생각보다 딸기 맛이 엄청 진해요. 약간 이건 딸기 요거트 있잖아요. 딸기 요거트인데 거기서 딸기 맛이 더 진한 걸 얼려 먹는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숭아. 이건 딱딱한 백도복숭아 맛이에요. 음, 맛이 진짜 하나같이 다 달라가지고 골라 먹는 재미도 있고, 요건 복분자 맛. 약간 껌맛도 나면서 달달해요. 그리고 요건 블루베리. 개인적으로 색깔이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청사과. 이게 진짜 보기보다 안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나 봐요. 맛이 생각보다 엄청 진하거든요. 다음은 멜론. 메론 아이스크림 아시죠? 그 맛이에요. 치즈도 맛이 은은하게 나서 메론 아이스크림에다가 살짝 치즈 향만 첨가한 정도? 요건 바나나. 왠지 바나나 우유 맛이 날 것 같은데. 역시 역시. 이건 진짜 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을 만한 맛이고 와인이랑 먹으면 진짜 깔끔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은 망고. 이거는 얼린 망고 먹는 느낌. 그리고 다음은 딸기 맛입니다. 요 딸기랑은 또 맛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제 입에는 요게 조금 더 딸기 함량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리지널. 오리지널 맛은 되게 깔끔하고 얘는 치즈 특유의 향이 다른 거보다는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치즈 맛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이건 치즈 입문자분들도 되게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맛은 하나씩 다 봤고 요거 이용해서 더 맛있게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발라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빵이랑 조합이 너무 잘 어울려요. 맛있겠죠?
짜란! 존맛다. 네, 여러분 이렇게 단미푸드의 레인보우 큐브 치즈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지금 더보기란을 통해서 레인보우 큐브 믹스 블랙이랑 과채 담은 레인보우 큐브 믹스의 기획전 특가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무료 배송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는 큐브 치즈 드셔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단미푸드의 레인보우 큐브 치즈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 첨부해놨으니까 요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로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